지리산 국립공원에서 불법 사냥 도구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겨울철 먹이를 구하기 힘든 야생동물들을 잡으려는 것인데요. 신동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리산 국립공원과 경계지점인 경남 함양군의 한 야산. 국립공원 직원과 단속반원들이 눈길을 헤치고 야생동물이 다니는 길을 찾아 수색에 나섰습니다. 눈길을 헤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토끼가 다니는 통로에 설치된 올무가 눈에 띕니다.
아, 올무네. 토끼 올무네.
이 일대에서만 10여 개의 올무가 한꺼번에 발견됐습니다. 올무에 걸려든 동물이 심하게 움직일수록 더 조여들어 달아날 수 없게 됩니다.
요즘에는 이 올무 놓는 재질이 좋아가지고 한번 걸리게 되면은 동물이 자기 스스로 절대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지리산 국립공원 부근에서만 400여 개, 전체 국립공원 인접지역에서는 1,300여 개의 불법 엽구가 수거됐습니다.
야생동물들 먹이가 없다 보니까 마을 인접지로 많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걸 이제 노리고.
멸종위기 야생동물을 잡다 걸리면 최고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MBC 뉴스 신동식.